레온이가 아니냐, 그 정도면?
근데 다들 야마오카리는 모르던데?
정말 사주는 거야?
아니, 아는 사람 있어.
정말 사주는 거야?
근데 다들 스피릿이라고만 하고 NTT 하기로 했잖아, 너.
야, 나 예전에 여빈이랑 하다가 야마오카리나 알아듣고 나는 못 알아들은 애 봤어.
맞아. 맞아.
아, 미친, 진짜?
어,
어.
너무하네. 감히 헤르만을 몰라?
아, 미친.
친구인데. 또 실망했다.
여빈아, 나 잘못해서 공 샀는데 방 다시 탈게.
어, 어.
왜?
1장 1모 방 가.
어, 그러려고.
티모시는 급방 가도 길 나오잖아.
아, 미친, 너 여빈이 아닌 것 같아. 목소리 이상해.
소리 왜 그래?
아,
<laughs> 여빈이 아니야.
여기 TN 있다.
다가오지 마. 정말 사주는 거야?
잠만.
내가 지킬 거야.
아, 미친. 야, 이거를 왜 안 받아, 아무도.
다가오지 마.
뭐야, 왜?
내버려둬.
걔를,
왜 이렇게 소리가 잘 안 들리지? 너무 먹먹하게 들리냐, 여기 왜?
처음 마셔봐.
아니, 씨발. 아니, 미친.
그만해! 물러서! 날 괴롭히지 마. 제발. 내버려둬.
아야.
어쩔 수 없었어.
아, 아.
아, 씨발, 진짜.
정말 사주는 거야? 물러서! 멈춰!
뭐야, 씨발, 이거 뭔데?
날 괴롭히지 마. 제발.
무서워서 똑같이 갔어. 야, 빨리 잡아, 이거.
물러서!
잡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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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아. 야, 나 애들 소리가 잘 안 들리거든?
어,
나 공 쓰고 들어갈게.
응.
물러서! 멈춰! 불타버려! 다시
아야.
아, 개빡쳐, 진짜.
우리
이글 좀 봐줘.
얼마를 받고 있어?
야, 공 쓰고 있어서 못 봐.
처음 마셔봐.
아니, 휴톤이라도 봐주던가. 나랑 캐를 계속 이거라고 만나. 이글이랑 다이버스가 우리 썰어서 먹는다.
다가오지 마. 멈춰.
아!
멈춰. 물러서.
어, 다 죽었네? 나는 그냥 가야지.
그만해. 난 용서해줘.
야, 여빈이보다 앞에 가면 안 되겠다.
도망칠 수 없어.
네가 뒤에 애들 봐주던가.
도망쳐서도 안 돼. 플레이. 물러서.
어, 잠시만. 어, 내한테, 아.
처음 마셔봐.
얘들아?
아.
아, 샹. 아, 왜 죽는다.
내가 이어질 수 있을까?
아, 씨발.
아, 나 8연승 중인데. 아.
다가오지 마.
배경소리 꺼야겠다.
내버려둬. 물러서.
오.
이런다.
그만해. 플레어. 인페르노. 물러서. 플레이. 어쩔 수 없었어.
어!
아, 너 뭐함?
처음 마셔보네. 멈춰. 플레이. 플레이. 멈춰. 물러서.
정말 사주는 거야? 다가오지 마.
<laughs>
가지마.
야, 여기, 헤드셋이 이상해.
뭐라고? 뭐가 이상?
헤드셋이 이상해.
아, 진짜?
소리가, 그 여러 소리가 겹치면은
내버려둬.
응,
물러서.
막 먹먹하게 들려.
응, 안 돼.
다가오지 마.
우리 라인 안 밀렸다.
응.
내버려둬. 멈춰. 물러서.
중앙에 누가 라인 밀어야겠다.
플레. 물러서.
아,
날 괴롭히지 마. 제발. 쿨. 다신 만나지 말아요. 우리. 다가오지 마. 그만해. 불타버려. 물러서. 다가오지 마.
올라갔어.
아니.
아,
멈춰.
뭐야.
정말 사주는 거야?
어? 맞다? 나 이거 끝나고 갈게. 햄버거 안 돼. 빨리 끝내야겠다.
30분인데 아직?
햄버거. 빨리 나와. 빨리 끝내.
지금 적어도 10분 동안은 못 간다.
안 돼. 햄버거 먹을 거야. 맥주 배고파.
다가오지 마.
다 죽여버려.
맥주 배고파.
정말 사주는 거야?
밥도 안 먹고 뭐 했냐.
플레이. 멈춰. 물러서.
뭐지 저건?
어, 공 쓰겠다, 얘.
미친 공. <laughs>
트로퍼 쳤대요. 얘, 이거.
들어받쳤대요.
나랑은 다르구나.
야, 미친.
이글이다.
걷다가, 거기 있다가, 염동파 만난다?
물러서. 혼자 남겨지고 싶지 않아.
야,
내가 지킬 거야. 다가오지 마. 날 괴롭히지 마. 제발.
야, 얘.
아.
내버려둬.
뭐야, 내가 스토리 막았다.
대단.
맥주 성공했다.
타워 좀 치다가 먹을까?
아니야, 그냥 먹어.
주인이 있는 물건은 아니겠죠?
그냥 먹어?
어, 먹어. 우리 쪽에 가까운 것도 아니잖아.
다가오지 마. 멈춰. 물러서.
미친.
내버려둬. 멈춰.
아, 미친.
물러서. 다가오지 마. 아, 처음 마셔봐. 정말 사주는 거야? 내버려둬.
게임을, 그치, 이거.
멈춰. 플레이. 멈춰. 물러서.
오! 반짝하지.
너 잡아라, 네가 알아서. 아, 못 잡아? 너 반이니, 그토야? 왜 이렇게 연기 안 해서 못 잡니, 너?
기다려봐.
내버려둬.
힘들어.
나무 나온다. 내 참새 들고 싶지 않다. 나 나와.
쟤 졸라 빠르게 오는 거 봄?
물러서. 빨리 돌아가자. 집으로. 다가오지 마. 멈춰.
와, 방템 다 찍었다.
이제야 찍은 거야? <laughs>
너도 목걸이 안 찍었잖아.
깨르.
나 먹거리 나중에 찍는데?
<laughs>
난 초반에 찍는데. 야, 물자, 물자. 들어가, 들어가.
물러서.
아, 이거, 이거.
내가 지킬 거야.
아, 너무 가까이였어. 나 꼈어!
엥?
나 아까 박스에 꼈었어.
아니, 휴톤.
선지다.
미안하게 됐다.
먹어. 먹어, 저거. 아니야, 저 먹어. 이거 내가 먹을게.
멈춰. 다가오지 마. 물러서. 멈춰.
어?
물러서. 멈춰.
뒤에 이 다이머스.
다가오지 마. 물러서.
내가 지킬 거야.
끝까지 들어갔네?
오, 휴톤?
어디가, 어디가?
내버려둬. 물러서.
못 가.
못 가.
아, 맥주 변호 가자.
어디로 밀어, 자꾸.
그만해.
어디가?
어, 나 망했다.
이쪽이요.
맞을 수 있어? 여기 혹시?
어쩔 수 없었어.
뭐지?
나 망했어. 살려줘. 어, 이제 나왔다.
어? 뭐야?
달다.
이거 위험하다, 여기.
아!
아, 손 좀 녹일래요?
이제 슬슬 나가야 될 텐데.
맥주 죽는다. <laughs>
다가오지 마.
손 좀 녹일래요?
아, 본인만 나오면 되세요.
아, 언제 끝나?
본인만 나오세요.
아, 기다려봐.
나오세요.
멈춰. 물러서.
버리고 가라는데?
도망쳐요, 제발. 처음 마셔봐.
언제 끝나?
가는 거였어?
야, 빨리 끝내. 배꼽 닦아?
<laughs>
전배, 전배, 잡을까, 잡을까?
아니, 아니, 아니.
이어 잡을 거야!
죽고 싶어?
<laughs> 맥주는 참을 수가 없어.
정말 사주는 거야?
게임을
더 오래 끌고 싶으면 해보던가.
잠깐만, 무슨 일이야.
어!
물러서.
아!
멈춰. 다가오지 마.
야! 야!
내가 지킬 거야.
우와, 나 죽는다.
내버려둬. 물러서. 멈춰.
누구야? 나와.
멈춰.
누가 물렸어.
누가 물렸어?
아니야, 다이무스 문 것까진 좋았어. 근데 휴톤이 못 죽였어, 옆에 있다가.
그만해.
물린 게 아니고 우리가 물었는데, 못 녹였어.
처음 마셔봐.
아, 진짜 휴톤. 이제 와서 다 죽이면 뭐해. 우리 다 죽었는데. 저 킬딸충.
야, 잡아라! 아이고. 미친.
너 궁으로 먹을 수 있냐? <laughs>
너 뭘까라?
어.
가능?
피터 같이 가줘.
너무 빨라.
아, 피 개 많아.
미쳤나.
어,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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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에.
어, 잠깐만.
오, 먹어야 돼, 먹어야 돼.
잃고 싶지 않아.
먹었어, 먹었어?
몰라. 먹은 건가?
먹은 거 같아, 먹은 거 같아.
먹었다.
아, 대단해.
갈게, 갈게, 갈게. 뒤에 TN 간다.
야, 티에 온다.
다음으로 도망친다.
야, TN 지금 전지한테 싸맞고 있는데. 야, 또 승찬 하나 막았다. 쟤 개빡치겠다.
이쪽이야.
아! 아, 진짜 짜증나.
아, 뭐하냐.
물러서!
이겼다.
나랑
맥주 밥 먹는다. 아니, 누나.
내가 지킬 거야.
어.
다행이야. 네가 살아서.
우리 하고 있어?